하하, 역시 주말에는 새벽 한두 시가 진짜 피크 타임이네요. <laughs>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오전 네 시 오십일 분. 오늘은 자동 미라클 모닝이 되었다. 어제 별 생각 안 하고 일찍 잤더니 네 시 삼십 분에 자동적으로 눈이 떠졌다. 최근에 미라클 모닝 안 하던 때와 비교해보면 잠의 질이 확실히 다른 것 같다. 같은 시간을 자도 밤 열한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잠에 들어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잠의 질 차이가 확연함을 느낀다. 평소에 일곱 시에서 여덟 시에 일어날 때는 일어나기 싫어서 발버둥 쳤다. 눈을 떠도 십 분만 십 분만. 이미 잠이 깬 상태인데도 일어나기 싫어서 삼십 분 핸드폰 보고 그렇게 내 아침 시간은 완전히 나에게 강탈당했다. 다시 미라클 모닝을 하면서 지금 이 순간의 정신이 깨어있음을 확실히 느낀다. 중요한 것은 시간대인 것 같다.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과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것은 잠의 질이 다르다. 야, 아침이다! 일어나라! <laughs> 여러분들 새소리 들리시나요? 완전 예쁜 새소리가 납니다. 오, 저쪽 방향에서 소리가 나고 있어요. 셀프 빨래방! 아무도 없어! 야!
모두 넣으시고 현금 투입 완료를 터치하세요. 만원, 오만원.
가능합니다.
임무 완료.
네 시 오십팔 분. 사람들은 자신의 상황이 변하면 분명 자신의 행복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상상하곤 한다. 하지만 행복을 얻는 비결은 상황의 변화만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볼 때의 스스로의 반응도 한몫한다. 지금 이 순간 또 작은 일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더욱 행복을 느낄 것이고 작은 변화에도 더욱 큰 감사를 느낄 것이다. 나의 행복에다가 조건을 걸지 말자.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고 앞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면서 얻는 변화들에 더욱 큰 감사를 하자. 때론 상황이 나빠지더라도 불평하지 않는 사람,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. 오전 여섯 시 일 분 서재에 왔다. 멋진 주말을 만들어보자. 난 내 삶을 구축하는 한 명의 목공이다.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무엇을 하며 보낼지는, 어떤 재료로 어떤 건물을 지을지는 나의 선택에 달려있다.
아, 식당 하는 데가 없네. 방금까지 한 두세 시간 정도 열심히 또 편집을 해가지고 오늘 또 영상 업로드를 할 거예요. 이렇게 영상 다 편집을 마치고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탁 업로드하는 이 순간이 진짜 진짜 완전 이 성취감, 보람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저는 오늘 하루도 열심히 독서하고 기록도 열심히 하고요. 중간에 게임도 하고 알차게 보냈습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? 모두 모두 오늘 하루 보내시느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뿅!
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 해리포터 백칠십삼 페이지. 개구리 초콜릿에는 카드가 들어있어. 그러니까 수집용으로 말이야. 유명한 마법사들이 그려져 있어. 나는 오백 장 정도 모았는데 아그리파랑 프톨레마이오스가 없거든. 해리포터의 마법사 세계에서의 어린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세계의 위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자라난다. 물론 단순히 수집 욕구만으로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다는 허영심으로 카드를 모을 수도 있겠지만 간접적으로 노출되며 자연스럽게 닮아가야 할 대상을 위인들에서 찾을 것이다. 어린아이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인물을 닮고 싶어한다. 내가 어릴 적 닮고 싶었던 사람이 만화 속 주인공이었던 것처럼, 티비에서 본 연예인이었던 것처럼.
지금 현대에는 추종할 것들이 너무나 많다. 그렇기에 자신의 주위 환경을 능동적으로 설계하는 게 필요할 것 같다. 인간은 가장 가까운 사람과 닮아가고 보고 들은 대로 자신의 생각을 구축해 나간다. 내 주위 환경을 어떻게 구축하느냐에 따라 삶 또한 달라질 것이다. 난 역사 속 위인들의 행보를 쫓아가고 싶다. 오후 네 시 이십사 분 철학을 권하다 팔십구 페이지. 소크라테스는 인생에서 최고의 일은 효과적인 행동 또는 어떤 일을 하는 방법을 배우고 연습한 다음 그 일을 잘 해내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. 방법을 알고 훈련을 통해 잘하는 경지에 이르는 것, 이것이 인생에서 최고의 일이라고 소크라테스는 말한다. 나의 삶의 방향도 일치한다. 물론 내가 좋아하는 이 독서와 기록이라는 활동 속에서 방법을 연구하고 훈련하여 잘 해내는 경지에 이를 것이다.
야, 아침이다! 일어나라!